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조진성입니다. 지난 시간에 엠비씨 필기시험에서 제가 써서 합격했던 작문 공개해드렸습니다. 에스엔에스라는 주제의 작문이었는데요. 궁금하신 분들은 오른쪽 상단에 제가 링크 걸어 놓을 테니까 한번 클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근데 지난 시간에 뭐 그거 운이 좋아서 붙었던 거 아니야? 라고 의문을 제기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예, 지난 영상에 말씀드린 대로 이번에는 SBS 필기시험을 통과했던 작문을 들고 왔습니다. 이거 역시 제가 썼던 작문이고요. 지난 시간에 제가 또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에스비에스 작문은 더 난도가 높았습니다. 더 어려웠어요. 왜 그랬냐면 팔십 분 동안 글 두 개를 써야 됐습니다. 글 두 개를요. 한 개도 아니고 두 개. 역사와 마중물이라는 주제가 나왔거든요. 역사, 마중물. 네, 이렇게 글 두 개를 써야 됐어요. 작문이었는데요. 근데요, 저는 엠비씨 때와 마찬가지로 가장 빨리 글쓰기를 마쳤습니다. 네. 그때도 생각했죠. 글을 다 쓰고 나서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아, 이번에도 붙겠구나. 당연히 붙겠구나. 면접 준비해야지. 궁금하시죠? <laughs> 약간 재수가 없을 수도 있는데. 아무튼 사실이니까요. 예. 그 내용을요, 지금부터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역사, 조진성. 역사학자 랑케는 역사란 객관적 사실 그 자체라고 했다. 주관적인 해석이 들어가는 순간 역사로 인정하지 못한다는 뜻이다. 지금이야 카메라나 캠코더로 현장을 완벽하게 보존할 수 있지만 옛날에는 그럴 수 없었다. 랑케의 주장을 따른다면 백 퍼센트 맞는 역사는 존재할 수 없을 것이다. 그래서 그 반대의 주장이 힘을 얻는다. 역사는 주관적 해석이라는 주장이다. 고려사에서 궁예는 아버지 헌안왕의 초상화를 내려친 패륜아로 나온다. 왕건은 정통성 있는 태조로 나온다. 하지만 사실 자체만 본다면 왕건은 궁예가 준 군사력으로 왕이 됐다. 즉 어느 관점에서 보느냐에 따라 왕건도 이신시군의 패륜을 저지른 사람으로 묘사될 수 있다는 말이다. 여기에서 역사 교과서 문제가 생겨났다. 현재 교과서가 편향돼 있다고 교학사에서 주장하고 나섰다. 해석이 잘못됐다는 것이다. 역사는 분명 주관적 해석이 들어갈 수밖에 없다. 하지만 객관적 사실이 종합돼 어떤 가치를 가지는 것까지 문제 삼을 수는 없다. 지금의 교과서를 문제 삼는 쪽은 주로 사실보다는 관점이나 사상을 문제 삼는다. 이게 심해지면 문화적 상대주의에 빠질 수 있다. 일본이 대표적이다. 이 차 대전의 악행이 어쩔 수 없는 행동이었다고 주장한다. 객관적 사실을 두고 양쪽이 서로 나뉘어 서로 본인이 맞다고 주장하게 된다. 역사를 통한 화합이 이루어질 수 없다.
올바른 역사는 올바른 해석이 있을 때 가능하다. 역사는 내 입맛대로 늘렸다 줄였다 하는 요리가 아니다. 역사를 통해 미래를 설계하고 계획할 수 있어야 한다. 만약 자기의 사상을 주장하기 위해 역사 교과서에 이의를 제기하는 것이라면 즉각 중단해야 한다. 올바른 역사 위에 올바른 나라가 설 수 있기 때문이다. 어떤가요? 잘 썼죠? 네. 여러분은요, 팔십 분 안에 이런 글을 쓰고 나오실 수 있습니까? 아마 불가능할 겁니다. 준비가 돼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필사를 열심히 하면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지난 시간부터 이 필사를 계속해서 강조해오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여기서 놀라운 사실 하나 알려드릴까요? 제가 에스비에스에서 쓴 글 역시 책 하나에서 다 나왔습니다. 엄밀히 말하면 이 역사라는 주제로 쓴 글은 책 하나에서 다 나왔습니다. 엠비씨 시험도 마찬가지였죠. 엠비씨 시험 때는 에스엔에스라는 주제를 가지고 지금 외롭다면 잘 되고 있는 것이다 라는 책 한 권에서 거의 모든 문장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번엔 SBS 시험까지. SBS 시험까지 책 하나의 내용으로 다 커버가 됐습니다. 약간 못 믿으시겠죠? 좀 믿음이 잘 안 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지금 바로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바로 이 책입니다. 이 책에서 제가 에스비에스에서 썼던 작문의 내용이 거의 다 나왔습니다. 한번 지금부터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역사학자 랑케는 역사란 객관적 사실 그 자체라고 했다 라는 이 표현입니다. 한번 찾아볼게요. 여기 있습니다. 우선 역사는 객관적 사실의 기록이며 역사가는 오직 사실을 기록하는 피동적 존재일 수밖에 없다는 입장이 있다. 이런 관점을 대표하는 사람으로는 역사학자 랑케를 들 수 있다. 네, 그리고 다음 보시죠. 주관적인 해석이 들어가는 순간 역사로 인정하지 못한다는 뜻이다. 자, 여기 보시겠습니다. 자, 이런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역사학자 랑케 입장입니다. 역사 탐구자는 탐구의 과정에 개입되는 자신의 주관적 관점이나 사회적 제약을, 주관적 관점이나 사회적 제약을 통제함으로써 역사적 사실을 있는 그대로 밝혀낼 수 있다. 그러니까 지금 주관적인 해석이 들어가면 안 된다라는 뜻입니다. 네, 다음으로 가보겠습니다. 고려사에서 궁예는 아버지 헌안왕의 초상화를 내려친 패륜아로 나온다. 왕건은 정통성 있는 태조로 나온다. 하지만 사실 자체만 본다면 왕건은 궁예가 준 군사력으로 왕이 됐다. 즉 어느 관점에서 보느냐에 따라 왕건도 이신시군의 패륜을 저지른 사람으로 묘사될 수 있다는 말이다. 인데요. 이거는 여기 있습니다.
고려사에서는 고려의 등장을 서술하면서 왕건을 훌륭한 왕으로 높이 칭송하고 궁예를 패륜아로 묘사하고 있다. 궁예가 신라의 왕자이면서도 그 아버지인 신라 헌안왕의 초상화를 칼로 내리치는 패륜을 저질렀다는 것이다. 있죠? 밑으로 내려가면요. 뿐만 아니라 정작 패륜적 행위라고 비판받아야 할 것은 궁예가 아니라 오히려 왕건일지도 모른다. 그는 궁예의 신하로서 궁예의 신임을 얻어 크게 군사를 지휘하는 장수가 될 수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 이신시군의 죄를 지었다고 말할 수 있기 때문이다. 뭐 이건 뭐 표현만 좀 다르지 거의 뭐 표절 수준이죠. 예. 네, 다음으로 가보겠습니다. 하지만 객관적 사실이 종합돼 어떤 가치를 가지는 것까지 문제 삼을 수는 없다인데요. 이건 여기 있습니다. 사실들이, 저는 이제 앞에 객관적을 쓴 거고요. 사실들이 스스로 종합돼 어떤 의미를 구성하는 것을 배제할 수는 없다. 비슷하죠? 자, 다음으로 가면 지금의 교과서를 문제 삼는 쪽은 주로 사실보다는 관점이나 사상을 문제 삼는다 인데요. 이건 여기 있습니다. 즉 이들은 기존의 역사 교과서가 서술하고 있는 과거의 사실을 문제 삼는 것이 아니라 자꾸만 어떤 관점이나 시각을 문제 삼는다. 여기는 시각이고요. 저는 사상이라고 이야기를 했네요. 자, 또 가보겠습니다. 이게 심해지면 문화적 상대주의에 빠질 수 있다. 여기 있습니다. 두 번째의 입장을 따를 경우 자칫 역사적 상대주의에 빠질 수 있다. 비슷하죠? 자, 그리고 마지막인데요. 역사는 내 입맛대로 늘렸다 줄였다 하는 요리가 아니다. 바로 여기입니다. 역사는 자기들의 관점에 따라 필요한 만큼 부풀리고 줄이는 요리가 아니다. <laughs> 이건 뭐 거의 표절급이에요. 예. 이 정도로 필사를 열심히 하잖아요. 그러면은 머릿속에 이게 들어옵니다. 똑같은 표현은 아닐지라도 중심적인 내용들은 빠뜨리지 않는, 예, 이런 글을 쓸 수가 있거든요. 잘 보셨죠? 이게 바로 필사의 힘입니다. 그런데요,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필사는 정말 힘든 과정입니다. 하지만 열심히 하면요, 반드시, 반드시입니다. 여러분께 달콤한 열매를 가져다 줍니다. 자, 이번에는요, 또 하나의 주제였던 마중물 작문을 공개하겠습니다. 바로 보여드릴게요. 마중물, 조진성. 사하라 사막을 가로지르는 포장도로는 모래바람 때문에 자주 덮여 길이 끊긴 것 같은 느낌을 줄 때가 많다. 하지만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정말 길이 사라진 건 아니다. 다시 바람이 불면 모래가 날아가고 길이 드러난다. 나는 이 시험이 사막을 걷는 일과 같다고 생각한다. 가진 거라고는 열정이라는 마중물 한 통뿐이다. 걸어야 한다. 길이 보이지 않아도 있다고 생각하고 믿고 걸어야 한다. 햇볕은 언제 취업할 거냐고 내 속을 태운다. 푹푹 빠지는 모래는 이제 그만하라고 날 유혹한다. 미칠 것처럼 목이 마르다. 그냥 이 마중물을 마셔버리고 싶다. 그저 적당히 살아도 괜찮을 것 같다는 또 다른 나의 목소리가 들린다.
하지만 그 물을 먹어버리면 나는 금세 다시 목마를 것이다. 이 물을 지금 먹지 않고 저기 보이는 에스비에스라는 펌프에 넣어야 한다. 넣는다고 끝나는 게 아니다. 열심히 위아래로 펌프질을 해야 한다. 물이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른다. 하지만 죽지 않으려면 물 한 방울까지 밀어넣은 나는 목숨 걸고 펌프질을 해야 한다. 미친 듯이 펌프질을 했더니 펌프에서 소리가 들린다. 카메라 테스트 합격이란다. 희망이 보인다. 하지만 긴장을 늦출 수는 없다. 지난번에도 물소리만 듣고 끝나지 않았던가. 아직 물이 나오려면 멀었다. 하지만 자신이 있다. 내가 이 펌프질을 하려고 그동안 얼마나 노력해왔던가. 그 노력이 이번에는 반드시 빛을 볼 것이다. 아니, 봐야만 한다. 이번엔 반드시 이 뜨거운 사막 한가운데서 물배를 채우고 말 것이다. 자, 어때요? 이것도 꽤 괜찮죠? 이것도 책에서 나온 문장으로 썼을까요? 아닙니다. 이건 제가 면접 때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에 대한 대답으로 준비했던 내용입니다. 근데 떡하니 마중물이 주제로 나오더라고요. 그렇다면 제가 이제 시험장에 가서 주제를 딱 봤을 때 제 기분이 어땠겠습니까? 이미 준비가 다 돼 있는 주제만 시험에 나와요. 그러면 시험이 즐겁지 않겠습니까? 부러우신가요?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필사, 이 필사를 열심히 하면요, 여러분도 필기에 얼마든지 합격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직접 보여드렸잖아요. 한번 시작해 보십시오. 그리고 위로 잠깐 가보겠습니다. 사하라 사막을 가로지르는 포장도로는 모래바람 때문에 자주 덮여 길이 끊긴 것 같은 느낌을 줄 때가 많다. 하지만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정말 길이 사라진 건 아니다. 다시 바람이 불면 모래가 날아가고 길이 드러난다. 이 내용은요, 제가 이 출처를 찾을 수 있을지는 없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 라디오 원고를 여러분께 올려드리지 않습니까? 이 내용은요, 라디오 오프닝에 나왔던 내용입니다. 에프엠 음악도시에서 성시경 씨가 오프닝으로 했던 내용이에요. 라디오 오프닝도 좋은 글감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게 글만 쓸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일 분 스피치에도 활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 꼭 라디오를 올려드리는 거고요. 좋은 내용이 있으면 메모를 해서 글감으로 확보를 해놓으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제 제가 예전에 그 말씀드렸던 그런 단편적인 내용들이 조금씩 이제 좀 연결이 되는 것 같죠? 네, 오늘은 SBS 필기시험 때 제가 직접 써서 합격했던 글 두 개를 여러분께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여러분은 팔십 분 안에 이런 퀄리티의 글을 쓰실 수 있습니까? 이 정도 쓸 수 있으면요, 붙습니다. 제가 어떻게 하면 이 정도의 글을 쓸 수 있는지는 이미 말씀을 드렸습니다. 필사입니다.
필사가 답입니다. 필사를 열심히 하면요, 작문은 정말 쉽게 통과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 유익하셨다고 느끼신다면 댓글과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요즘 조댓구알이라고 하죠. 예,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알찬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고맙고 사랑해요.